하백 여러분, 이 시간에는 누가복음 19장에 나오는 열 므나 비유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의 성경 이해는 늘 정교하고 정교하게 다듬어져 가야 한다. 모든 성경 해석은 잠시 동안만 최종성을 가져야 한다. 성경을 해석하려는 모든 노력에는 흠이 있다. 따라서 우리는 자신의 성경 해석을 늘 바로잡고 고쳐가야 한다. 신약 성경은 하나님 나라의 임함이라는 주제와 관련하여 세 가지 역설을 제시한다. 하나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임했지만 여전히 미래에 임할 나라다. 그 나라는 가까이 왔으면서도 아직 멀리 떨어져 있다. 예수를 따르는 자들도 하나님 나라가 임할 시기를 전혀 모른다. 그런데도 여기에 그 나라가 임할 징조들이 있다. 헤롯 대왕은 왕으로 인정받고자 기원전 40년에 로마를 방문했으며 그의 아들 아켈라오도 기원전 4년에 로마를 찾아 이복 동생 안티파스가 아니라 자신에게 왕위 계승권이 있음을 주장했다. 예수는 청중에게 익숙한 정치적 장면을 이 비유의 배경으로 사용하셨다. 이야기가 시작되자 한 귀인이 먼 나라로 가서 그의 왕위를 받아 돌아오려고 길을 떠나기에 앞서 자기 종들에게 분부를 내린다. 분명 이 귀인은 자신이 어디라는 왕위를 받으리라고 확신한다. 그러나 주위 사람들은 모두 귀인과 생각이 다르다. 말과 무대를 꼼꼼히 살펴볼 필요가 있다. 귀인은 종 10사람을 불러 각자에게 한 므나, 그러니까 한 므나는 노동자 한 사람의 백일치 일당을 말합니다. 한 므나를 줍니다. 므나는 분명 주인이 각 종에게 후히 베푸는 거저준 선물이었다. 귀인은 종들에게 이 선물을 주면서 내가 돌아올 때까지 열심히 장사하라고 말한다. 하지만 돌아오자마자 종들을 불러 모은 귀인은 첫 번째 종을 성공했다고 칭찬하지 않고 신실했다고 칭찬한다. 예수시대 중동 지역에는 안정된 정치 제도가 없었다. 때는 정치적 과도기로서 큰 불안과 불확실성의 시대였다. 지금도 그렇다. 이 이야기는 비유 속의 종들이 귀인 뒤를 쫓아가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이 귀인을 무너뜨리려는 사절에 관해 모든 것을 알고 있다고 본다. 그렇기는 해도 정치 상황이 불안하다는 것을 깨달은 사람이라면 누구나 그 돈을 묻어두었다가 귀인이나 귀인도 알고 있는 원수들 가운데 누가 통치권을 얻는지 알 수 있을 때까지 기다릴 것이다. 아마도 지하 경제 활동 같은 형태가 가장 신중할 것이다. 이런 모습이 비유의 배경인 실제 세계다. 헤롯 왕의 로마 방문은 성공을 거두었다. 그는 왕위를 얻었다. 그의 아들 아켈라오도 같은 목적으로 방문했지만 쫓겨났다. 이렇게 위태로운 여행이 언제 끝날지 아무도 모른다. 귀인이 알고 싶어하는 것은 이것이다. 많은 이들이 나를 거부하고 내 통치를 거부하는 세상에서 너희가 나 없는 동안 위험을 무릅쓰면서까지 너희 자신이 내 충성스러운 종임을 공개적으로 선언할 수 있겠느냐. 귀인은 종들에게 선물을 나누어 주면서 실상 이렇게 말하는 셈이다. 일단 내가 왕위를 받아 돌아오면 너희 자신이 내 충성스러운 종임을 공공연히 선언하기가 쉬울 것이다. 나는 내가 없을 때 너희가 어떻게 처신하며 너희가 큰 대가를 치르더라도 너희 자신과 나를 공공연히 공동 운명체로 여겨야 한다는 것에 관심이 많다. 이 비유에서 주인은 종들에게 원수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의 주인이 곧 미래의 주인공이 되리라고 확신하면서 주인이 준 자원을 활용하여 이 주인의 종이라는 것을 온 천하에 드러내며 담대히 살아가라고 독려한다. 주인은 길을 떠나기 전에 종들에게 자신이 자리를 비운 불확실한 시기에도 공개적으로 주인을 대변하라고 독려하면서 자신은 꼭 돌아온다고 확약했다. 주인은 자신이 집에 돌아왔을 때 종들이 그의 명령에 얼마나 순종했는지 점검하고 싶어 한다. 장부의 거래 내역이 가득 기록되어 있으면 문제가 된 종이 그 주인의 종임을 온 고을 사람이 다 안다는 것이 드러날 것이다. 장부 기입란이 거의 비어 있으면 그 종이 주인에게 충성한다는 것을 만인 앞에 보여주길 두려워했음을 드러낼 것이다. 그럼 왜 이 핵심 문구를 대개 너희가 장사하여 얼마나 많이 벌었느냐로 번역했을까요?
서구인들이 이 비유를 번역하고 이해한 방식에 자본주의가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요? 이 이야기의 초점은 이윤일까요? 아니면 불리한 환경에서도 눈앞에 없는 주인에게 신실함을 다하는 것일까요? 신실한 종들이 가장 먼저 보고합니다. 첫 번째 종은 당신의 한 므나로 10 므나를 만들었습니다라고 보고한다. 즉, 당신이 주신 선물로 우리가 수고한 열매를 만들어냈습니다 라고 보고한 것이다. 주인은 두 종이 성공을 거두었다는 이유로 칭찬하지 않고 신실하다는 이유로 칭찬한다. 더구나 두 종에게 준 보상은 특혜가 아니라 더 큰 책임이었다. 첫 번째 종은 10성읍을, 두 번째 종은 5성읍을 다스릴 책임을 받았다. 세 번째 종은 주인을 무서워했다고 주장한다. 그러나 정작 이 종이 두려워한 것은 주인이 돌아오는 것이었을 가능성이 더 높다. 주인이 돌아온다는 것은 곧 종이 경주에서 진 쪽을 응원했다는 말이 되기 때문이다. 말하자면 이 종이 응원하지 않은 쪽이 경주에서 이긴 결과가 벌어진 셈이다. 승리한 주인에게 붙잡힌 신세가 되었으니 이제 종은 어떻게 자신을 변호하려 할까? 주인이 실시한 검증을 통과하지 못한 이 종이 일부러 주인을 모욕했다고 상상하기는 불가능하다. 이 종의 말은 분명 주인에게 경의를 표하라고 한 찬사임이 틀림없다. 하지만 지금 종은 사실상 주인의 면전에 대고 나는 당신을 도둑놈으로 봐 라고 말하는 셈인데 주인에게 경의를 표하라는 이 찬사가 어찌 진심일 수 있으랴. 이 비유에 신실하지 않은 종은 자신이 주인에게 경의를 표하는 찬사를 바치고 있다고 생각함이 틀림없다. 종은 주인을 이웃을 약탈하는 자요, 그런 약탈을 성공리에 행하는 자로 묘사한다. 주인은 자신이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기 때문이다. 그러나 신실하지 않은 이 종은 경의를 표하는 찬사를 바치려다가 실상은 주인을 모욕하고 말았다. 주인은 어떤 반응을 보이는가? 나는 네가 나를 엄한 사람으로 경험했음을 이해한다.
그런 다음 주인은 신실치 않은 종에게 이 종이 주인에 대해 비뚤어진 견해를 가질 수밖에 없었던 것은 그의 신실하지 않음 때문이었다고 선고한다. 주인은 이 신실치 않은 종이 받았던 므나를 10므나 가진 자에게 준다. 이건 공평하지 않아요 라는 외침이 울려 퍼진다. 뒤이어 예수는 자신이 받은 선물에 신실함으로 응답한 이는 더 큰 선물을 받으리라고 확언하신다. 그러나 신실치 않음이 드러난 자는 처음에 받았던 선물조차도 잃어버릴 것이다. 제자의 삶은 이런 진리를 증명하는 사례를 많이 보여준다. 주인의 원수들은 이 드라마가 시작할 때 무대에 등장했다. 드라마가 막을 내릴 때 주인은 그 원수들을 죽이라고 명령한다. 이 본문을 더 잘 이해하는 방법은 앞의 명령을 원수들이 마땅히 당해야 할 일을 천명한 선언으로 보면서 그들이 실제 받은 것은 기록되지 않았음을 기억하는 것이다. 누가복음 19장 27절 말씀을 새 번역으로 읽어드립니다. 그리고 내가 자기들의 왕이 되는 것을 원하지 않은 나의 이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여라. 아멘.